방탄소년단 뷔와 블랙핑크 제니가 연애 중이라는 의혹이 제기됐다. 발단은 사진 한 장이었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퍼지기 시작한 이 사진에는 드라이브 중인 남녀가 찍혔는데, 이들의 옆모습이 뷔와 제니를 닮았다는 것. 해당 사진에는 제주도에서 찍힌 두 명의 톱 아이돌이라는 설명도 따라붙었다. 최근 제니가 열애설에 휩싸인 바 있는 빅뱅 지드래곤 결별했다는 소문이 돌아 제니가 뷔와 새로운 연애를 시작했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는 상황이다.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 소속 아이돌의 열애설에 온라인은 정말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나 정작 뷔와 제니의 소속사는 열애설에 대한 공식 입장을 내지 않고 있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이아.